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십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세계의 주요 해류와 위도에 따른 바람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이 그림 많이 봤죠, 그죠? 편하게 좀 보시고 바로 갑니다. 자, 일 번에 북태평양 해류는 편서풍 영향을 받는다. 자, 한번 해류를 간단하게 구분 좀 해볼까? 여기 북적도 해류하고 남적도 해류 있죠? 될까? 됐죠? 얘들이 바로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영향 받는 거지. 됐어? 이제 펜을 바꿀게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또 볼까요? 뭐 볼 거냐면 쿠로시오 해류, 캘리포니아 해류 보이죠? 쿠로시오, 캘리포니아 해류. 얘들은요, 어, 이렇게 저위도에서 고위도, 어, 고위도에서 저위도, 어, 요 느낌인 거죠. 그죠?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북태평양 해류 보일까? 북태평양 해류? 어, 얘가 이제 편서풍 영향 받는 거지. 아래로는 누구? 남극순환류가 됐죠? 어, 편서풍 영향 받는 겁니다. 이렇게 구분 좀 하시고. 될까? 구분 좀 될까요? 자, 이제 문제를 풀게요. 다시 한 번 더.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북태평양 해류는 편서풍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자, 북태평양 해류. 자, 금방 어디였지? 요거, 요거, 요거. 됐죠? 누구 영향? 편서풍. 맞네. 맞네. 그죠? 맞습니다. 일 번. 됐지? 이 번에 북동무역풍과 남동무역풍이 만나는 지역에 고기압 형성. 자, 어디 만나니? 북동무역풍, 남동무역풍. 여기 만나네? 그죠? 우리 기압은 기억날까? 우리 크게 했을 때 적도가 비 많이 오잖아. 그죠? 어, 선생님이 저기압 이렇게 하라. 저기압 이렇게 하라 그랬고, 극지방이 고기압 이렇게 고기압. 그죠? 여기도 고기압 이렇게. 그다음에 저고 저고 반복이었죠? 저 있으면 삼십이 고 육십이 저 구십이 다시 고 이렇게 됐어? 저, 고, 저, 고 이렇게 말 될까? 자, 그러면 북동무역풍과 남동이 만나는 지역. 자, 어디니? 영도, 영도. 뭐니? 저기압이네, 저기압. 그죠? 고기압이네. 틀렸다. 그죠? 고기압이 아니라 저기압이 맞습니다. 자, 이 번 틀렸고요. 자, 답은 이 번인 것 같아요. 됐죠? 자, 삼 번에 멕시코 만류는, 자, 선생님 아까 말했는데 쿠로시오는 요거죠, 요거. 될까? 캘리포니아는 요거죠, 요거. 됐죠? 그래서 요렇게 시계 방향 도는 거야. 밑에 볼까요? 페루 해류, 페루 해류 요거죠, 요거. 됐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쪽에 동오스트레일리아 해류, 어, 요거지, 요거. 이렇게, 이렇게. 될까? 그래서 여기는 요렇게 반시계. 북반구는 시계, 남반구는 반시계.
됐죠? 자, 그 다음에 물어본 게 근데 이쪽을 물어본 게 아니라 멕시코 만류를 물어요. 멕시코 만류. 자, 방향은 똑같아요. 북반구는 요렇게 요렇게 됐죠? 그럼 시계니까 멕시코 만류는 이렇게 올라가야겠네. 그래서 이렇게 돌겠네. 됐죠? 그러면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네? 영에 삼십이니까 그죠? 저해석으로 갑니다. 자, 저해석으로. 저위도가 에너지 많지? 어, 주로 이제 적도 생각하면 되고요. 당연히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옮겨주겠죠. 맞는 말이네. 삼 번도. 될까? 계속 갑니다. 자, 사 번에 극동풍. 자, 극동풍 어딨어? 극동풍 끝에 끝에 여기. 극동풍, 극동풍. 맞죠? 그 다음에 극순환 영향. 뭐 당연하겠죠. 그죠? 맞는 말이고. 됐죠? 사 번 맞고요. 자, 오 번에 북적도 해류와 남적도 해류. 자, 어딨어? 여기 있죠. 북적도 해류, 남적도 해류. 될까? 북적도 해류는 북동무역풍, 남적도 해류는 어, 남동무역풍. 둘 다 무역풍, 무역풍. 자, 무역풍이야. 그죠? 맞는 말이지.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틀린 겁니다.